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온라인 개학 이후로 일 단원 공부를 했는데 이제 드디어 이 단원이 됐네요. 이 단원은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하는지 오늘 이 시간에는 한번, 어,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역시 우리 지역에 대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사적인 인물을 한번 소개해 줄 건데요. 세 명입니다. 고려시대의 귀주대첩을 승리로 이끈 명장 누구냐면 강감찬 대통령. 자, 귀주대첩 뭐예요? 궁금해요. 귀주대첩이란 고려시대 현종 때 거란 침략군을 귀주에서 물리쳐 승리한 싸움이란다. 귀주는 지금 한, 남한에 없어요. 북한 쪽에 있습니다. 귀주대첩, 고려시대의 명장 강감찬 장군. 두 번째 인물 신사임당. 여러분 신사임당은 잘 알 거예요. 신사임당은 조선 중기의 화가이자 문인으로 율곡 이이의 어머니입니다. 자, 조선시대에 여자이면서 화가였다. 대단하죠? 어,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지만 그때 당시에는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지 않은 시대였기 때문에 대단한 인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광스럽게도 율곡 이이와 어머니 신사임당 모두 다 우리나라 돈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네, 누가 더 비싼 돈일까요? 문제 냅니다. 일 번 신사임당, 이 번 율곡 이이. 답을 아시는 분 댓글. 네. 나 다음 삼 번 김정호. 조선 후기의 대표적 지리학자이며 지도제학자. 자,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어, 자, 그럼 역사적 인물이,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지역이에요. 이분들을 다 조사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들을 다 조사하는 거는, 어, 우리 지, 우리 역사적인 인물 공부하는 건 사 학년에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오 학년 되면 해요. 자, 그러면 강감찬 장군 한번 영상 한번 볼까요?
장군님, 강이 워낙 얕아 그들이 강을 건너는 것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자네 말이 맞네. 쉽게 강을 건너지 못하도록 이곳에서 미리 작전을 세워두어야 할 것이네.
강감찬 장군이 굉장히 귀엽네요.
어떤 작전을 세워? 가죽 갑옷? 아, 생각났다! 거란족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예, 저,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이 얕은 강물쯤이야. 이건 백 번도, 아유, 참, 아유, 백 번도 건너, 아이, 건너겠어. 아이고, 아, 아, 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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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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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람 달려! 저기 거란군이 있다! 모두 공격하라!
장군, 승리입니다! 승리! 거란족을 모두 무찔렀습니다!
귀여운 강감찬 장군이었습니다. 이게 귀여운 사람 아니겠죠? 즉 거란족은 지금의 중국에 있었던, 지금 중국 땅에 옛날에 뭐 여러 가지 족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다음 신사임당. 여러분이 보는 지금 여기 그림 중에 그림 하나가, 어, 우리나라 돈에 있습니다. 바로 이 그림. 네, 이 그림이네요. 자, 어, 얼마짜리 돈에 있는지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걸 받으면, 이걸 세뱃돈으로 이 돈을 받으면, 어, 율곡 이이의 돈을 받을 때보다 이 신사임당의 돈을 받으면 입이 더 찢어집니다. <laughs> 네, 다음 김정호.
어린 시절 땅의 모양에 관심이 많았던 김정호는 어른이 된 후에는 지도에까지 그 관심이 커지게 됐다. 김정호는 기존의 지도들을 직접 비교해보며 각각의 장점만을 모으고 단점을 보완해 갔는데,
가만, 이 두 지도는 분명 같은 경상도 지도인데 왜 산의 위치가 다른 거지? 음.
그렇게 김정호는 정확하지 않은 자료는 직접 찾아가 확인하며 지도를 완성해 나갔다. 대동여지도는 스물두 개로 만들어져 접으면 한 권의 책이 되어 보관하기도 갖고 다니기도 편했을 뿐 아니라 펼치면 하나의 지도가 되어 우리나라의 지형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했다.
우리 지역의 일 단원은 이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쌤, 문화유산이 뭐예요? 자, 문화유산 뭔지 볼게요. 옛날부터 내려오는 문화 중에서 후손들에게 물려줄 만큼 훌륭한 것으로 생활도구, 성, 궁궐, 춤이나 놀이 등 다양한 종류가 우리 지역에 내려온 문화유산과 지역을 빛낸 역사적 인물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 문화 일 단원은 문화유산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일 단원 문화유산, 이 단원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 이것도 역시 답사를 갈 것 같아요. 제발 코로나십구가 빨리 해, 어, 그 해결이 돼서 답사를 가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이번에도 또 인터넷으로 공부하면 안 될 텐데 교과서를 한번 훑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원. 다음 편지를 읽고 떠오르는 생각을 이야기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우수한 문화유산을 세계에 알리고 우리의 문화유산을 보존하려고 노력하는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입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의 문화유산 중에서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알릴 가치가 있는 문화유산을 추천해 주십시오. 그 중에서 특별히 가치가 있는 문화유산을 골라 유네스코의 세계유산으로 지정해달라고 요청하겠습니다. 여러분 지역의 문화유산이 유네스코 유산으로 지정되면 그 문화유산의 가치와 우수성이 세계에 알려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우리 이번 단원에 공부해가지고 여기에 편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화이팅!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미, 어, 이렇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불국사, 경주 불국사, 다음 훈민정음 해례본, 훈민정음 해례본, 남한산성, 서울, 강강술래. 자, 어, 그렇게 보면 어, 쌤 이상해요. 뭐가 이상해요? 어, 이거는 그대로 물건이고요. 여기는 건물이고요. 여기는 물건이고 여기도 지역인데요. 강강술래도 문화유산이에요? 그렇답니다. 네, 문화유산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개. 이런 거는 유형문화유산, 이런 거는 무형문화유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것은 무형문화유산도 공부한답니다. 다음, 자, 이 단원을 살펴보고 떠오르는 것을 자유롭게 써봅시다. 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자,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먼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이 뭐가 있는가 알아보는 겁니다. 네, 자격루, 판소리, 불국사 우리 지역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조사 방법. 누리집이라는 건 인터넷을 말합니다. 책, 문서, 전문가, 문화유산 답사. 제발 답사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자, 문화유산 답사를 갈 때는 주의해야 될 점이 있네요. 답사 장소, 규칙. 촬영 안 되는 곳에는 그림 그리기, 다른 사람들 배려하기.
어, 다음에 보고서 작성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포스터를 그릴 수도 있고 안내 책자를 만들 수도 있더라. 그러면 조사를 어떻게 할 건가? 어디로 갈까? 무엇을 할까? 무엇이 필요할까? 언제 갈까? 네, 이런 내용들을 직접 이 단원도 역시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우리 사회과 그 단원은요, 어떤 내용을 공부하고 나서 여러분이 직접 뭔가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십구가 없었더라면 정말 재미있는 단원이거든요. 친구, 다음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 먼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알아보고요. 여러분 이순신, 세종대왕, 장영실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역의 인물을 찾는 거예요. 조사 방법, 위인전으로, 인터넷 검색으로, 현장 체험으로 알아보기. 그 현장 체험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지역 역사적 인물 소개 자료를 이제 조사하고 나서 소개 자료를 만드는 거예요. 뉴스로 소개한다, 역할극으로 소개할 거다, 노래로 할 거다, 위인전으로 소개할 거다. 여러분이 이제 소개 자료를 선택해서 우리 지역의 역사 인물을 소, 소개하는 활동을 할 거예요. 자, 이 단원을 살펴보고 빈칸에 들어갈 낱말. 아까 선생님 힌트로 했는데 석탑, 건축물, 책처럼 형태가 있는 문화유산을 뭐라고 그러냐면 형태가 있다. 그래서 있을 유, 형이 있다. 유형. 무형문화재는 아까 강강술래 같은 거. 자, 강강술래나 노래, 판소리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지금 미스터 트롯이 되게 유행인데 우리가 아예 아마 백 년 후, 천 년 후다. 그럼 미스터 트롯도 유형, 무형문화재가 될 수 있어요. 다음 현장에 가서 직접 보고 조사하는 활동을 뭐라고 부른다. 자, 뭐 우리 일 단원에서 비슷했는데 두 자였는데 바로 답사. 문화유산 답사. 다음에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알아보는 공부를 하네요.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다음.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예시로 들어준 곳이 전라북도예요. 전라북도의 어, 문화유산에 대해서 예시를 들었습니다. 우리 사회과가 전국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제일 먼저 어떤 한 지역을 예시로 듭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우리 지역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차시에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즉 내가 인천에 살고 있으면 인천, 서울에 살고 있으면 서울. 만약에 예를 들어서 너무 넓어요. 우리 지역은 서울이에요. 제가 만약 서울에 살고 있다. 너무 넓잖아요. 그럼 범위를 또 줄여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문화유산 답사 계획 세워보고 계획서를 이렇게 작성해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답사를 해보겠죠. 그래서 답사하기가 나와요. 공부를 먼저 합니다. 어떻게 답사하는가를 보고 그리고 나서 답사 보고서를 씁니다. 그리고 보고서를 쓰고 자, 두 가지 예시가 나와 있어요. 포스터로 만들거나 소개 책자로 만듭니다. 그런데 나는 두 개도 싫어요. 네, 동영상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이렇게 크게 지도 형태로 나타내서 이런 것도 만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형태로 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노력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야 후손들에게 또 물려줄 수 있겠죠.
두 번째 대단원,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하는 것을 해봅니다. 여기는 지금 예시가 부산의 인물인 장영실, 어, 네. 조선시대의 역사적인, 어, 인물이었죠. 여러 가지 측우기 등을 발명한. 다음, 어, 그러면 계획서를 먼저 세워야 되겠죠? 계획을 하고 나서 역사적 인물을 조사하는 활동을 여러 가지로 합니다. 제발 코로나십구가 좀 완화되길, 진정되길 바랍니다. 다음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자료를 만듭니다. 자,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자료를 만들어서 역할극으로 하는 모습 또는 뉴스로, 다음 노래로. 어, 그런데 나 이런 거 다 싫어요. 다른 형태로 할래요. 네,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난 동영상을 하고 싶어요. 그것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 만화로 그려서 표현하고 싶어요도 됩니다. 그래서 역사적 인물을 다양한 방법으로 소개해보는 공부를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평가. 이때는 어, 평가, 스스로 평가도 해보고요. 상호 평가. 친구들이 서로 평가해보는 거예요. 이런 거 제발 등교해가지고 하면 좋겠네요. 다음, 우리나라 화폐에 있는 인물은 어느 지역 출신일까요? 이거 재밌는 건데 이미 선생님이 아까 문, 아, 어, 단원 도입에서 문제 냈던 인물이 나왔네요. 바로 여기에 돈이 나와버렸네요. 네. 자, 역사적 인물에게 감사장을 써보는 주제 마무리 단원 정리를 하고요. 네, 이렇게 이 단원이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단원에서는 어, 우리 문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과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조사해보고 답사해보고 이것들을 발표하는 활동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만약 코로나십구가 없었더라면 너무 재미있는 단원이었는데 지금 이 사회 공부가 참 힘들어요. 왜냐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답사를 할 수도 없고 또 친구들이랑 같이 가면 또 안 되죠. 그것도 안 돼. 원래는 같이 해야 되는데. 그래서 너무나 힘든 <laughs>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요. 네, 이렇게 이 단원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